삼백팔십 번 다음 연립방정식을 푸시오. 자, 일 차식과 이 차식이 연립방정식으로 나와 있을 때는 일 차식을 이 차식에 대입해서 한 종류의 문자에 대해서 정리해 줄 거야. 자, 이거 x는 오 빼기 이 와이로 나타내면 여기 밑에 있는 이 차식 x자리에 오 빼기 이 와이를 대입해 줄 수 있지. 자, 그러면 전개해 볼게. 이십오 빼기 이십 와이 더하기 사 와이의 제곱에 이가 곱해지면 오십 빼기 사십 와이 더하기 팔 와이의 제곱 더하기 와이의 제곱은 십구고 y에 대한 이 차식으로 내림차순 정리할게. 그럼 구 와이의 제곱 빼기 사십 와이 빼기 십구로 넘겨. 자, 그러면 플러스 삼십일로 적어지네. 자, 그럼 인수분해할 때 구 와이 곱하기 y고 여기는 그럼 삼십일 곱하기 일로 써주면 서로 x자로 곱해서 더했을 때 사, 마이너스 사십 와이 되려면 둘 다 마이너스 해줄까 우리? 자, 그러면 딱 맞아 떨어지네. 자, 그래서 구 와이 빼기 삼십일과 y 빼기 일의 곱이 영이니까 y는 구분의 삼십일 또는 일이 되겠지? 자, 그럼 y가 구분의 삼십일일 때 y가 구분의 삼십일일 때는 x값이 얼마일지 첫 번째 식에다 넣어줄게. y에다가 구분의 삼십일을 넣어줄게. 그때 x는 그럼 오 빼기 구분의 육십이니까 구 사십오 써주면 계산할 수 있지. 마이너스 십칠, 구분의 십칠. x값 나왔고, 두 번째 y가 일일 때는 그럼 y가 일이면 여기 자리에다 일을 넣어야지. y 자리에 일 넣으면 오 빼기 이가 돼서 y는 삼 나오겠다. 아, x는 여기 x지. x는 삼 나오겠다. 자, 이 번도 이 차식과 일 차식의 연립방정식이니까 아래에 있는 일 차식을 y는 삼 빼기 이 엑스로 대입해줄까? 위에 있는 y 자리에다 대입해서 정리해줄게. x제곱 더하기 x 곱하기 삼 빼기 이 엑스는 마이너스 사인데 이항해서 써줄까? 아예 더하기 사로 넘어왔어. 그럼 x제곱 더하기 이거 먼저 쓰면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사가 영이니까 둘을 합치면 마이너스 일 엑스 제곱이야. 그럼 합쳐서 마이너스 x제곱 쓰자. 자, 그러면 전체 마이너스 일을 곱해버릴까? x제곱 빼기 삼 엑스 빼기 사가 영이고 인수분해 해주게 되면 사, 일은 사인데 마이너스 플러스 해주면 딱 맞지? 그럼 x 빼기 사와 x 더하기 일의 곱이 영이니까 x는 사 또는 마이너스 일이다. 자, x값이 그럼 사였을 때 Y는 얼마다? X에 사 넣어볼게. 그럼 마이너스 오가 됐지. 그 다음 x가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는 x에 마이너스 일 넣어볼까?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y는 오가 되네.